항암치료 중 감기, 고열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백혈구는 우리 몸에 균이 들어왔을 때 싸워서 몸을 보호하는 군대와 같은 역할을 하는 혈액세포입니다. 백혈구가 감소되면 균에 대항하여 싸울 능력이 떨어지므로 감염의 위험성이 증가하게 되죠. 항암제마다 차이는 있으나 보통 항암제 주사 후 10일에서 14일 사이에 백혈구 수치가 가장 떨어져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항암치료 중에는 감염을 막는 것에 노력을 더욱 하셔야 하죠. 항암치료 중 감염을 막기 위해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열이 나고 마른 기침을 하시거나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항암치료 중 감기, 열이 나는 경우에는요, 체온계로 측정을 해서 38도 이상의 고열이 나는 경우에는 해열제 등을 임의로 맘대로 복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의료진과 즉시 상의하거나 응급실을 방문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미리 병원 담당 주치의에게 상비약 개념으로 항암치료 중 감기약을 처방받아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38도를 넘는 고열이 아닌 미열의 감기 증상이 있으시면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항암치료 중이라는 것을 알린 후 적절한 약을 처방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항암치료 중 감기 등 감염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첫 번째, 손을 깨끗이 씻고 가글링을 자주 하며 주변 환경을 청결히 유지합니다. 두 번째는 껍질을 벗겨 먹는 과일과 신선한 야채는 깨끗이 씻어서 그냥 섭취해도 돼요. 과일 통조림, 캔 음료 등 멸균 처리되어 나오는 제품도 가능합니다. 면역이 저하된 상태에서는요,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생선회, 육회, 생굴, 생조개류 등 익히지 않은 동물성 식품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최근에 감기, 수두, 대상포진 등 전염성 질병을 가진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않도록 하셔야 하고요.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가능한 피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세균과 곰팡이가 많은 것은 가까이 두지 말고 가습기를 사용할 때는요, 자주 청소하여 사용해야만 합니다. 다섯 번째는 피부를 통한 감염을 막기 위해서 피부를 건조하게 하지 말고 손톱, 발톱을 짧게 깎지 말며 피부에 뾰루지가 나도 짜지 말고 베이거나 긁혀서 피부에 상처가 생겼을 경우에는요, 즉시 따뜻한 물과 비누로 닦은 후 소독을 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체온계를 비치하여 열감이 느껴지면 체온을 확인합니다. 이때 전자체온계로 겨드랑이 땀을 닦고 측정을 해야 해요. 일곱 번째는 입안이 헐고 아프면 가글링으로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항암 치료 중 가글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병원에서 처방받은 가글 용액을 컵에 따라서 입에 물고 30초 이상 입안과 목구멍에 잘 닿도록 헹굽니다. 가글은 한 번 할 때 3번에서 4번 반복하시는 것이 좋아요. 약국에서 생리식염수 1리터를 구입하여 이 한 통에 슈퍼에서 구입하는 식용소다 한 티스푼을 혼합한 이 중조 가글 용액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하기 시작한 중조 가글 용액은요, 냉장 보관해서 3일에서 4일마다 교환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혹은 병원에서 아예 중조 가글 가루를 처방받아 사용하셔도 됩니다. 가글 용액으로 헹군 후에는요, 다시 물로 헹구지 않어요. 음식 섭취는 가글링 후 20에서 30분 후에 드시는 게 좋고요. 만약 틀니가 있는 경우에는 빼놓고 하셔야 합니다. 증상의 정도에 따라 횟수는 조절 가능하신데요. 그래서 적어도 하루에 4번 정도 하시는 것이 좋아요. 식후 양치하고 3번, 그리고 자기 전 이렇게 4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품화된 가글 용액은요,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어서 입안을 더 마르게 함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소독용 가글 용액, 헥사메딘이나 탄튬 등은 하루 3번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지금까지 항암치료 중 감기, 고열, 감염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이 정보는 차가버섯과 무관한 건강정보입니다. 상락수였습니다.